매실 준비가 됐어. 시작해와.
한 시 오십 분. 그것도 새벽. 호. 나? 난 마마무의 휘인. 너네 다 죽었어. 아! 뱅뱅뱅. 그럼 내 머릿속 뱅뱅뱅 하겠지. 피카부 부부부부부 뿌꾸뿌꾸뿌꾸뿌. 휘인 사운드 피킹. 랩을 한다. 호호호. 휘인이가 랩을 한다. 호호 호호.
네. 네, 알겠습니다.
오. 이거 뭔지 알아요? 그래. 와, 이거 이거 잘 어울린다. 웃을래. 웃을래. 이게 어쩔 수 없어. 감사합니다. 오늘은 무사히 마무리해서요. 너무합니다. 너무합니다. 우리의 화음을 지적해줘서요. 오랜만에 나온 shy shy 댄스. 이렇게 많은 이들을 앞에서 뮤지컬 할 수 있다니.
잠시만요. 아직 시작 아니에요.
기쁜데.
아직 시작 아니에요.
술이 나를 마셔, 내가 술을 마셔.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정인 머리네. 오! 센터. 오, 잘한다, 너네.
너나야.
오! 오, 안 떨어져.
여러분 이십 초 남았어요.
프리스타일. 잼, 잼, 잼. 아니, 흔드는데.
오! 사, 삼, 이, 일, 땡!
오, 성공.
가지고 싶어.
네.
잘했어. 야, 원래 얘네 이런 애들이랑 같이 있어야 되는데 뭔가 알지? 뭔가 이쁜 아이들.
같으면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 아기 상어 아기 고래 뚜루루 바닷속. 아 근데 오늘은 뚜루루 즐거운 뚜루루뚜루 어린이날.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기 상어 불가사리 뚜루루.
이거 너가 지어낸 거야?
있어, 아기 상어 속.
아, 뭐 하는 짓이야 진짜.
I like chicken. Hey, everybody like chicken.
시작. 한 번, 두 번 하고 돌려. <laughs> 시작. 한 번, 두 번, 모아.
모아.
어. 언니 이렇게 한번 해봐.
아, 근데 아닌 거
아니, 이렇게 해봐. 뭐야, 뭐야, 뭐야.
잠깐만.
희나, 너는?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돌려야 돼요. 한번 돌려주셔야 돼요. 오, 예. 오, 위에까지 올라와서 내려. 오케이.
너 잘 춘다. 오. 여기까지가 이제 제 기술.
안 짜증나게요?
처음에 숨을 잘 크게 들이쉬어요. 와.
오, 예. 되게 섹시하다. 센터, 센터.
오케이. 가볼게요. 나물씨 힘내요.
오,
둘, 셋, 넷. 감사합니다.
와, 아, 여기 올라가야지.
아, 이거, 이걸 locking이죠. 자, 그 다음 wacking은 계속 wacking은, 왜? Wacking은 이렇게.
아, 저 뭐야? 와, 잘 쳐, 심지어.
자, 경금. 딸기, 딸기, 딸기. 여기는 딸기 농장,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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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기. 여기는 딸기 농장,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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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기. 여기. 아, 이런 나나나나나나나 나, 나. 자, 들어갑니다. 분명합니다. 들어가, 들어가.
어. 와, 다다. 띵, 띵, 띵. 오케이. 약간 상대방을 받쳐주려면 약간 이렇게 오케이.
Go go baby. 터져버린 shoe and tie. Dress code bling bling bling. 너의 mix and match. 빼지 말고 drum drum. Go go baby. 뻔뻔하게 놀아 미친 듯이 즐겨. 필요 없어 wrong and right. On and on on and on. Go go baby. Go go baby.